반갑습니다. 엠노 하큐TV의 엠노입니다. 오늘은 EV9 우리 기아자동차 연신내 대리점에 전기자동차만 파는, 뭐 내연기관차는 안 판다고 해요. 오로지 전기자동차만 파는, 그래서 전국 최강의 자리를 지금 계속 지금 거의 한 6, 7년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우리 석민수 팀장님께서 이 차를 빌려주셨습니다.
오, 와우. 협찬을 해주셨네요.
네, 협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EV9은 제가 일전에도 한번 타봤었는데 상당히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제대로 EV9에 대해서 한번 요목조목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큐TV.
현재 99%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주행 가능 거리는 약 한 536km 정도. 오늘 같은 날은 날씨도 좋고 지금 19도 정도 되고요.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런 식으로 돼 있네.
이게 그 EV6 때 이게 다 터치였잖아. 이게 이제 말이 많으니까.
네. 분리 버튼으로 그냥 했구나. 이게 훨씬 편하죠.
근데 요 위에는 얼핏 보면 또 이게 그냥 톡톡 누르면 될 것 같은데 또 그러지가 않아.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은 또 약간 뭐 맨날 눌릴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그럴 거면은 차라리 그냥 이렇게 하지.
아예 그냥 이렇게.
그냥 디자인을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가운데 있어가지고 핸들하고 이제 간섭 생겨가지고 안 보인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렇지. 뭐 다 보이진 않지.
이것 때문에 욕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이거 안 보이는데 이렇게 또 어차피 여기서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이거는 약간 좀 달리 봐야 되는 게, 얘는 욕할 게 아닌 게, 요즘 차들 보면은 다 구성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판때기는 큰데 가운데까지 넣어서 마치 시각적으로 하나의 통째판에 디스플레이가 있는 것처럼 굉장히 이거는 고급스럽게 얘네들이 생각을 한 거라고 나는 보거든. 사실상 이 스타트 버튼은 사실 없어도 된다고 보거든. 테슬라처럼 그냥 앉아서 브레이크 딱 밟으면 운전 포지션 바로 되고, 뒤로 눌러서 나가고, P 누르면은 P 누르고 문 열면은 알아서 전원 차단되고 이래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이런 내연기관의 이런 잔재들이 아직까지 좀 남아있는 게, 여느 현대 기아차처럼 얘는 회생제동 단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레벨 1부터 레벨 4까지. 그 조절 방법은 요 핸들에 요 뒤에 시프트 버튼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눌러가지고, 이 현대 기아에서 얘기하는 I 페달이죠, I 페달. 그래서 이 max로 누르게 되면은 알아서 쓰는 것까지 감속을 해서 쓰는 것까지 엑셀에서 발 떼면 본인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조절을 해주면 돼요. 편안한 가족들을 위한 패밀리 SUV, 여행용을 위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얘가 고속으로 주행했을 때 안정성이 어떤지, 그 다음에 이런 전체적인 코너링 시나 이럴 때 좀 위험한 요소나 이런 것들은 없는지, 이제 이런 거 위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요 EV9 같은 경우에는 유리가 다 이중접합, 굉장히 조용해.
아니 조용하네 진짜.
그 기아차에서 얘기하는 그런 그 포지션 중에 최상위 포지션이란 말이야, 플래그십.
HDA2 기술이 적용된 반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인데, 똑바로 가는데 얘는 이제 살짝 흔들흔들거리는 게 아마 지금 못 느끼지.
네.
EV6는 왔다 갔다 했잖아.
음, 음,
EV6도 잘 가긴 하는데 직진 주행성이 조금 더 불안하다 이거보다.
음, 음,
그러니까 뭐 다른 거 바뀔 거 하나도 없어. 다 똑같은데 직진 주행성이 조금 더 나아졌다, 그냥 그 정도지.
음,
얘도 지금 봐봐, 살짝살짝 움직인단 말이야.
어, 야, 어. 지금 보니까 움직이네.
그지?
예.
차선에 딱 가운데만 나는 무조건 가야 돼, 이런 뭔가 좀 마진의 유도리가 조금 덜하지 않나.
강박이 있어, 강박이.
그리고 얘는 이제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내가 이제 주행하다가 반자율을 풀잖아?
음,
풀면은 다 풀리는 게 아니에요. 풀면은 또 핸들은 살아있어.
음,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보통 주행하다가 반자율을 푸는 이유는 내가 수동으로 매뉴얼로 조작하기 위해서 이제 푸는 건데, 핸들링부터 모든 거를 핸들이 잠겨 있어요.
네.
반자율을 풀어도 버튼을 한 번 누르고 한 번 또 눌러야 돼요.
어.
핸들 푸는 것까지. 깜빡이를 이렇게 키면은 안 되네. 차가 없는데.
아, 저기 뭐야, 차선 변경?
아, 차선 변경이 안 되네. 이거 봐, 이거 봐. 되는데 뭔가 좀 답답하지.
어.
이거 쓸 것 같아?
아, 이거 자기가 한 거예요, 지금?
자기가 한 거야. 근데 쓸 것 같냐고 이거를.
오, 자기가 한 거야? 오, 또, 어,
또 작동 가능한 차로가 아니라고 뜨고. 그죠? 작동 가능한 차로가 아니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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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하네.
점선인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안 쓰게 돼요, 이런 거는.
음,
허리 디스크 보호 기능을 지가 스스로 작동을 해.
아, 그러면은, 어,
예, 그래서 지금 제 여기서 보이지는 않는데 제 시트가 안마의자로 바뀌었습니다.
어, 아, 아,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우리 그 허리를 지지해 주는 게 지가 이렇게 앞으로 쭉 나와서 허리를 앞으로 밀어줘.
어, 음, 음,
밀어줬다 다시 빠졌다. 또 다시 앞으로 쭉 밀어줬다가 빠졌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은근히 꿀이에요.
주는 건가? 어, 어,
<laughs> 가속력을 한번 볼까요? 자, 가속을 하게 되면은 얘는 그 시트가 꽉 조여져요.
볼스터가 줘야지.
좀 되게 안정적이지?
어. 이거 좀, 아, 이런 게 진짜, 아, 이게 에어서스나 대포 조정하는 게 있으면 좋겠다.
그렇지.
예. 좀 아쉽네, 그런 게. 이 밑에 이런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을 그대로 계속 주는 것 같아요. 다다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별로 좋지는 않은 승차감인 것 같아. 굉장히 도로를 <laughs> 많이 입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예.
이거?
예.
확실히 풍절음이 나는 좀 덜하다. 지금 오늘 바람 엄청 부는 날이거든?
조용해요.
EV9 문제가 뭐였어? 창문 살짝 열어놓으면 고속에서 창문 덜덜덜덜덜덜 개선을 좀 했다고 합니다.
아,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흔들리는 거 봐.
오. 오.
지금도 그러잖아.
그러네. 엄청 떠네. 왜 이러지? 진동도 엄청 들어오는데? 그러면서 왜 이러지? 이게 핸들 떠는 거 맞죠? 차가 떠는 게 아니죠?
핸들 떠는 거야.
핸들이 떠는 거죠?
그 하체 세팅보다도 지금 나는 약간 좀 타이어 쪽 문제인 것 같거든.
네. 아, 타이어?
그냥 타이어 편마모나 이런 뭔가 밸런스나 alignment가 지금 안 돼 있는 것 같아.
아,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내가 느끼기에. 왜냐면 지금 핸들에 뭔가 잔진동이 계속 와. 이게 안 와야 되는데 뭔가가 계속 오거든? 그러면은 이게 사실 소형차에도 이렇게 안 오는데 이렇게 온다는 건 이건 내가 봤을 때 타이어 세팅이 뭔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 생각이 난 좀 드는 거지.
예전에 탔을 때는 그러진 않았어요?
예전에 탔을 때는 뭐 딱히 없었던 것 같아.
시승 후에 알게 된 내용인데 핸들이 떠는 현상의 원인은 타이어 내부에 있는 흡음재가 떨어져 나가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시승한 EV9의 경우에 미쉐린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었는데 이미 앞 흡음재가 떨어져서 떼어버린 상태였고 저희가 시승했을 때 뒤쪽에 흡음재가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미쉐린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이긴 한데 주행거리가 짧음에도 불구하고 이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EV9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이슈가 많이 된 내용이더라고요. 따라서 주행 중에 제가 느낀 진동이나 소음 등이 흡음재 탈착 여부로 인해 나타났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숙함은 어떤 것 같아?
정숙함은 좋은데, 정숙함은 좋아요. 좋은데 내가 이게 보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진동이 조금 들어오는 게 좀,
약간 좀 불쾌한 진동이지.
예, 이게 왜냐면은 내가 이게 약간 멀미날 정도의 그런 계속 오니까 진동이 도로의 그 진동을 계속 올려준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무른 서스, 완전 무른 거면은 또 이게 출렁출렁하고 마는데 요거는 이제
근데 이거는 그냥 완전 무른 서스 같은데 그냥.
근데 이런 데 보면 또 지금 방금 턱 같은 거 있잖아요. 불규칙한 턱 이런 거 넘을 때는 또 되게 딱딱하게 다가오거든요. 저는 가격에 비해서 그 승차감이 그 가격의 정도의 그런 안락함, 편안함은 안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게 한 4, 5천만 원이면은 뭐 서스가 무른다느니 뭐 롤이 막 심하다든지 뭐 그런 얘기를 하면은 안 되는데, 이거 봐. 그러니까 이런 지금도 이렇게, 이런 데에서는 되게 딱딱하게 다가오는데 팍팍팍 이렇게 오는데, 또 달릴 때 보면은 약간 이렇게 출렁출렁 있는 것도 있고.
약간 탔지?
이 턱 봐봐, 이거 턱도. 이거 봐, 이거 봐. 이 뭔가 충격이 바로 와. 이런 차들은 단단한 건데 서스가 <laughs> 이러면은 이런 것도 여기도 그렇고 이런 거면 차가 단단해야 되는 거예요. 단단한 건데 또 고속에서 그렇게 단단한 것 같지도 않고 난해하게 돼 있긴 하다.
그러네.
예.
하큐TV.
아이쿠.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키를 누르고
자, 90%에 470.
아까 한 그래도 9%가 달았네요. 그럼 한 80km, 아까 500 몇이, 550 아니었나?
아니, 530.
530, 530.
530몇.
그럼 60km가 줄었는데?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많이 줄은 거 아니에요?
최저 기온은 8도, 현재.
많이 줄었네.
이거 지금 설정이 iPedal로 돼 있네.
음.
Eco, normal, normal로 해보고 한번 가볼게요. 레벨 2부터 갈게요.
음.
묵직하네, 차가.
음.
지금 레벨 2로 했는데 전혀 전혀 없어요.
음. 이질감 없지.
레벨 2인데도 불구하고. 앞에만 보면 차가 되게 작은 차 운전하는 것 같아요. 뭔가. 네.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죠. 좋은 거죠. 네. iDrive를 하고 오셨죠, 올 때.
아까 레벨 4로 했지.
근데 그런데도 이렇게 왜 주행거리가 많이 달았지?
모르겠어.
저번에 EV는 거의 안 달았었는데, 그죠?
골 때리네 이거.
그만큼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거다. 무게가 많이 나가서,
지금 엄청 무거운 차야.
레벨을 max로 레벨을 4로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아, 여기 마의 드드드드 구간. 이 모델 3는 여기 막 다다다 <laughs> 그랬는데.
아니, 솔직히 모델 3랑 비교할 승차감은 아니지.
그쵸. 모델 3보다는 확실히 좋고. 1,500만 원 정도, 그 일반인들도 이제 1,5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할인을 했더라고 보니까.
중고 시세가 2년 정도 된 게 한 6천 초반 정도 아마 형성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와, 2년밖에 안 됐는데.
어.
그러니까 할인을 하면은 그런 거는 안 좋아요, 진짜.
6천 초반.
방어가 안 돼, 방어가. 아니, 이거 나가는 거는 진짜, 아, 진짜 전기차는 좋아, 이런 거는 진짜.
아, 전기차는 그 가속 성능에 대해서는 깔 게 없어요, 사실.
예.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같은 마력이라도 전기차는 항상 그 마력이 그냥 나오는 거잖아.
그렇지.
그 저 RPM에서도.
RPM이 따로 없지.
그쵸. 그러니까 그 모든 영역에서.
그렇지.
근데 내연기관은 이제 어떤 특정 영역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렇지.
그런 거 보면 진짜, 이런 거는 진짜 전기차가 맞는 거 답은 답인데. 왜 이렇게 떨지 진짜 이거? 이거 근데 진짜 핸들 너무 흔들리는데? 이거 만약에 이 차의 문제가 아니고 EV9의 문제라면 문제가 있는데 <laughs> 핸들 너무 흔들리는데? 핸들이 흔들리는 게 지금 느끼는 진동도 그것 때문에 오는 걸 수도 있겠네요.
그런 걸 수도 있지.
예. 왜냐면은 지금도 이렇게 약간 bouncing 되면서 살짝 살짝 이게 도로에 그런 진동을 계속 들어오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어서스나 이런 댐퍼 컨트롤 해주는 게 그런 게 좀 아쉽긴 하다. 차가 워낙 크니까.
그리고 사실 이 정도 등치에 이 정도 가격대면은 에어서스 들어가는 게 사실 맞다고 봐.
예.
8, 9천인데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욕을 먹어야지. <laughs> 욕을 먹어야 돼.
먹을 부분 먹어줘야 돼.
예. 좋은 말만 할 수는 없어.
그냥 뭐 옵션으로라도 좀 넣든가 그런 게 있어야지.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거를 주든가. 이거 스포츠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로 한번 바꿔볼게요.
음.
근데 이게 전기차라서 모르겠어요. 이 나가는 거에 있어서는 그렇게 반응이 빨라졌다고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스포츠 모드라고 그래가지고 무슨 뭐 서스펜션이 바뀌거나 핸들이 더 굵직해 이런 게 사실 없어.
워낙 그냥 전기차도 빠르니까. 예.
그냥 반응 속도만 빨라진 거야.
근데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나는 모르겠는데 <laughs> 워낙에 노멀 때도 그냥 빨랐기 때문에.
엑셀링을 할 때 반응 속도만 좀 바뀐 거.
예. 이거 좀 달리니까 풍절은 많이 나오네. 많이 들어오네.
그래서 그 마음에 들어?
뭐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거를 8, 9천 주고 사진 않을 것 같아요.
6천이면 어때?
6천이면 뭐.
이따가 2열을 한번 앉아보면 얘기가 또 달라져.
아, 그래, 내가 좀 궁금해. 2열 승차감이. 어차피 이런 차들은 가족들을 위한 차잖아요.
2열도 그렇고 3열도 괜찮아.
아, 그래요? 3열 괜찮은 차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러니까 보통 솔직히 그 6인승, 7인승 같은 거는 사실 무늬만 그렇고 5명 이상 탈라고 하면은 사실 뒤에 맨 뒤에 앉는 3열에 앉는 사람들한테는 눈치 보이거든.
그렇죠.
진짜 애들 있으면 애들 그냥 야 너네 좀 거기 앉아라 이러지. 그런데 이거는 자신 있게 3열에 앉아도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아.
오, 오, 오케이.
<laughs> 완성도가.
거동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 정도 큰 차인데 그런 걸 감안했을 때 롤은 확실히 없는 것 같아.
백미러도 큼직큼직하니 막 뭐 시야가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지.
네, 좋아요. 네, 네. 신경을 많이 썼네. 이게 자잘한 거에서 아까 뭐 속도가 올라가면은 bolster를 자기가 해준다든지 안마 시트를 자기가 켜준다든지 요런 색깔 변화를 준다든지 요런 걸로 해가지고 요런 것도 많이 디테일한 거에 신경을 많이 썼네요.
하나 더. 그렇지. 그런 거라도 없으면 안 되지.
그런가? 그런가? 나는 이게 거동이, 아니 자꾸 팰리세이드를 얼마 전에 타봤으니까 사이즈가 비슷하고 하니까 팰리세이드랑 자꾸 비교하게 되는데 거동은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이, 솔직히 비교할 거 아니라니까.
이게 무게중심이 확실히 좀 낮게 있는 것 같아. 이 하체가 이렇게 털리지는 않는다. 이 큰 차가 거동에서 그렇게 털리지 않고 롤을 어느 정도 억제해 준다는 것만 해도 대단하죠.
그렇지. 그러면서 소프트한 승차감은 살아있고.
단단한 것 같으면서도 이런 요철이나 이런 거 너무 단단한 것 같으면서도 또 이제 어느 정도의 롤, 이게 뭐라 그러지? bouncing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진짜 이런 덩치 있는 차를 에어 서스펜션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일반 코일 스프링 이런 서스펜션으로 세팅을 하기가 쉽지가 않나 봐요.
EV6는 뭔가 약간 좀 흐리멍텅하고 좀 그랬잖아.
네. 네, 그게 막 되게 뭐라 그러지? 사람의 눈을 사팔뜨게 만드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얘는
그렇진 않는데 숫자들이 너무 작아.
너무 또 많은 정보를 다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골목길에서 대형차 운전하기 어때?
그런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
네, 괜찮아요.
개방감이 좋아서 그런가?
그렇게 차가 그렇게 크다고 안 느껴지는데요? 좁은데 그렇게 운전하기 힘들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하큐TV.
아이쿠.
지금 왔는데 81%에다가 390. 이게 회생제동을 안 해서 그런지 조금 많이 효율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전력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거 찍는 거예요? <laughs> 야, 이거 너무 이쁘다.
홍보물.